네, 대전교구 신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성탄의 기쁨을 잘 누리고 계시지요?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하느님 말씀 나눌 한정현 스테파노 주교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고 또 성탄의 기쁨이 우리 신자분들 개인 그리고 가정, 공동체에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말씀 시작하면서 성모송 함께 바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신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 자리에서 하느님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눈 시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카메라 앞에서 인사드리는 건 사실 처음입니다. 어, 준비도 좀 부족하고 소홀한 게 사실인데 또 이런 상황에서 말씀드리게 돼서 어떻게 에, 여러분들과 또 저의 이 소통이 그리고 또 하느님의 말씀이 저라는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잘 전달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사실 그런 걱정이 많아서 이게 뭐 다 아시죠? 이게 그 녹화가 돼서 방송이 된다는 거 아시는데, 그래서 제가 신부님들께 말씀드려서 한 주간을 지금 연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뭐 내용이 그렇게 뭐 썩, 어, 마음에 들게 나오진 않았어요. 늘 부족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일거에 다 이해하고 또 해설하고 설명하고 나눌 수 있는지 평생 또, 어, 닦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일인 건 분명하죠. 부족한 말씀 잘 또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저의 내용상으로 부족함을 또 어떻게 메꾸려고 또 잘 기다리면서 또 이발은 했습니다. 참 이게 우리 모든 인간의 부족함과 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들어가야 할 그 본질은 우리가 어느 경우에는 좀 덜 알아듣고 또 알아듣지 않으려고 하고 또 하느님의 부르심과 뜻이 또 소홀하게 여겨지기도 하고 나의 것이 커지기도 하면서 또 내가 또 겉으로 드러날 때에는 또 부족함 없이 드러나고 싶은 그런 욕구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을 이 성탄의 육화의 신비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 삶 전체를 성찰해 보라고, 그리고 그 이중성과 또 괴리가 조금 폭이 좀 줄어들도록 그렇게 노력해 보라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오늘 성탄 대축일 낮미사에 우리가 요한복음의 아주 첫 구절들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요. 어, 이 구절을 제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으로 그렇게 에, 선택을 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또 본당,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또 본당 신부님들과 영적 지도 신부님들의 강론을 통해서 잘 묵상하시겠습니다만, 또 그 부분을 함께 나누는 기회를 오늘 갖고자 합니다. 사실은 그 구절 중에서도 제가 오늘 특별히 집중한 구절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하는 구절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저의 주교서품 성구로 정해서 앞으로의 저의 삶 속에서 평생 묵상하며 살려고 하는 구절입니다. 오늘 해설을 드리는 마당에서도 사실 부족함도 많고, 그리고 또 이 구절을 제가 다 이해해서 해설할 수 있는지 당연히 뭐 걱정이 앞서죠. 그런데 또 주님께서 평생 묵상하며 또 가라고 그렇게 저에게 전해주신 말씀이니, 또 오늘 또 성탄 대축일의 복음 구절이기도 하니 또 편한 마음으로 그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여담입니다만 이 구절을 선택할 때는 모든 신학적인 의미를 제하고 사람이 되시어가 제 마음속에 참 와닿았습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아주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가장 큰 신앙적인 또 신학적인 개념이 담겨 있는 단어입니다만, 사람이 되시어 저한테 꼭 그 모든 것 이전에 사람이 되라 이렇게 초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사람 좀 되겠습니다. 네.
이 짧은 구절이 우리에게 두 가지의 큰 어떤 하느님께서 주시는 초대의 말씀으로 이해가 됐습니다. 먼저 십사 절 초반에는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이렇게 요한복음 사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한처음에 야훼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 이렇게 시작하고요. 요한복음의 첫 구절은 역시 한처음에 그렇게 말씀이 우리와 함께 계셨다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그렇게 시작하는 이 요한복음 첫 찬미가는 이 구절, 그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 하는 이 대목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이 말씀은 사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케리그마라고 부르는 복음 선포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이전 구약 시대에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 그리고 지금까지도 늘 이 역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그 구원 계획과 하느님의 그 구원의 실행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고 그 정점에 있는 사건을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로고스, 말씀이 사람이 된다. 사람이 되다. 육신을 취하다. 육체의 형상을 얻는다. 이렇게 쓰인 이 단어는 성서 언어에서 사람의 몸의 한 부분이나 사람 몸의 물질적이거나 재료적인 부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그의 지상의 삶을 통해 썩어 없어질 하나의 피조물의 관점에서 그 조건의 약함과 불완전성을 나타냅니다. 말씀이 자신을 낮추어 육화하셨다는 것은 이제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과 의사소통하기 위해 당신 스스로 선택하신 새로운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분은 육신을 취하시고 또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인 우리의 연약함 속에 나타나시는 것에 만족하시지 않으시고 당신의 피조물과 삶의 모든 조건을 공유하시겠다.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부족함, 더 나아가 우리의 어리석음까지도 당신의 것으로 취하시겠다.
이렇게 우리의 나약함을 당신의 육신을 취하심으로써 함께 하신다는, 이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 모든 인간이 똑같이 느끼는 고통과 기쁨, 탄생과 죽음, 또 실망과 열정, 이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이 사람이 되신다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이 첫 구절을 하느님의 여행이라고 제목 지어봤습니다. 자막 달아주시는 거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향해 여행하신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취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것을 내려놓으시고 버리시고 그렇게 우리를 향해 오신다. 하느님의 여행. 우리는 우리와 같이 되기를 원하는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더욱더 그랬고요. 하느님을 직접 대면한 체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경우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메시아를 기다리던 모든 하느님을 따르는 신앙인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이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늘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느님 스스로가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취하신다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죠. 예수님이 육신을 취하시다. 하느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걸 넘어서 당시 사람들에겐 스캔들이 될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 하느님의 계획과 실현 또한 당신의 것이고 또 말씀의 것이라고 믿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본당에서 사제 생활을 하던 시기에 아마 지금 우리 신자분들의 본당 공동체에도 꼭, 그 다음에 어느 경우에는 개인 가정 안에서도 잘 꾸미시죠. 그 본당에도 역시 성탄을 맞이해서 구유를 아주 아담하면서도 소박하면서도 그러나 또 아름다운 또 찬미의 마음을 더해서 잘 갖고 왔습니다. 그런데 신자분들 몇 분, 그리고 또 수임까지도 저한테 와서 말씀하시기를, 구유에 계신 아기 예수님이 늦은 오후까지 잘 구유에 계시다가 아침에 새벽에 경배를 하러 가보면 안 계시다는 거예요. 사실 본당에 뭐 저녁에는 보안 때문에 문을 잠그기도 합니다만 특히 성탄의 기쁨을 온 신자들이 또 지역 주민들이 함께 누리면 좋겠어서 구유 앞에서 이십사 시간 경배할 수 있도록 그 문을 좀 열어놓고 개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자분들 입장에선 예수님이 없어졌다, 예수님이 도난당했다, 이렇게 걱정하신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이 더 다른 곳으로 넘치지 않는 이유는 오전쯤이 되면 그 아기 예수님이 구유 안에 또 모셔져 계신 겁니다. 그러기를 몇 날. 그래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늦은 밤 조용히 마당을 거닐면서 기도를 했는데 아주 늦은 밤에 성당 근처에 사시는 마리아 할머니가 성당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열심히 기도하시는구나 하고 또 추운데 옷은 더 좀 든든하게 입고 오셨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하면서 바라보고 있었는데 들어가실 때 모습하고 나오실 때 모습이 좀 다른 걸 알아차렸습니다. 들어갈 땐 춥지만 양손이 옷 바깥에 있었는데 나오실 때는 그 외투 앞섬이 좀 두툼해져서 손도 안 보이게 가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본당 교우니까 잘 주무시라고 인사해야겠다 다가가서 마리아 할머니 오늘 저녁도 또 예수님 꿈꾸면서 잘 주무셔요 인사를 했더니 아주 편안한 목소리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신부님 걱정 마시오. 저 그냥 매일 예수님이랑 잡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고 여쭸더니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 저 애기의 모습으로 그 신부님이 강론 때 말씀하신 대로 또 우리 신자분들이 함께 묵상을 나눠주신 대로 그렇게 사람이 되셔서 오셨다는 것도 죄송스러워 죽겠는데, 아니 저 한밤중 이 차디찬 그 구유 속에 혼자 계신다고 생각하니까 잠이 안 왔어요. 그래서 잠이라도 좀 따뜻하게 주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밤마다 모셔다가 제 아랫목에 편안하게 주무시게 하고, 그리고 해 뜨면 잘 또 다시 구유에 계시도록 그렇게 돌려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송스럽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육신을 취하셔서 그 하느님의 아들이 땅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스캔들이 될 수도 있었고 이해할 수 없었던 이 일이었던 그 사건이 지금은 살고 있는 이 마리아 할머니에게도 참 죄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그렇게까지 안 하셨어도 되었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 한 인간 인간이 더 잘할 수 있었던 걸 우리의 모든 부족함이 그렇게 모여서 결국에 하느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실 수밖에 없게 되셨다는 게 죄스럽다는 거고, 그렇게 죄스러운 마음을 아랫목에 그래도 잠이라도 따뜻하게 그렇게 청하시라고 모시고 갔다는 그 마음이 더 아름다우면서 우리를 울립니다. 그렇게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첫 구절을 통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시는 여행은 쉬운 여정은 아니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두 번째 구절에 하느님께서 여행하시는 목적과 의미가 뭔지 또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하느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사셨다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익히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는 루카복음을 읽어서 잘 알고 있듯이 루카복음 일 장 그리고 이 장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태어나셨는지 우리에게 아주 자세히 묘사해 주고 있죠. 그런데 루카복음과 대비해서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는 우리에게 하느님께서 왜 오셨는지, 아까 말씀드린 첫 구절이 하느님의 여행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구절, 우리와 함께 사셨다는 구절에서는 하느님이 여행하신 목적이 뭔지 우리에게 일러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셨는가? 왜 오셨는가? 복음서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묵상할 수 있죠. 살게 되다, 산다 하는 것은 본디 그리스어로 천막을 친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사막의 유목민들인 베두인에게 천막은 곧 집을 뜻하는 것이기에 천막을 치는 것은 우리의 삶 그리고 생활과 같은 뜻이 되는 것이죠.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하느님의 거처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전통 안에 거처와 관련되는 것을 뛰어넘습니다. 예를 들면 노아의 방주 잘 아시죠? 그 다음에 성전, 그리고 시온산, 이 모든 성경의 전통을 가로질러서 바로 우리와 함께 사셨다 하는 이 구절에서 역시 정점을 이룹니다. 하느님의 구원 역사가 하느님의 여행이라고 하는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에서 정점을 이룬다면 그 하느님 여행의 목적은 바로 우리와 함께 살기 위해 우리 가운데 그렇게 오셨다는 것으로 또 그 여행의 목적에 정점을 이루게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을 이번 성탄 대축일에 한번 읽으시고 잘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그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을 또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현대세계의 교회에 관한 사목헌장 이십이 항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사람이 되신 말씀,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손으로 일하시고 인간의 정신으로 생각하시고 인간의 의지로 행동하시고 인간의 마음으로 사랑하셨습니다. 동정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시어 참으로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 되셨으며 죄 말고는 모든 것에서 우리와 같아지신 분이십니다.
하느님, 즉 말씀이 우리 인간과 똑같이 되셨다는 당신의 여행, 그리고 당신 여행의 목적이 우리 가운데 살기 위함이라는 것. 이것보다 더 하느님의 구원 역사를 간결하면서도 심오하게 표현해낸 구절은 성경에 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묵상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안타까움과 우리의 아쉬움이 있다면 인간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한번 읊어볼까요? 하느님의 아들 구세주로 오시는 분이시라면 촌스런 고장 베틀레헴의 초라한 조산소 말구유가 아닌 조금 더 안정되고 고결하고 흠없이 멋들어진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위풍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으련만, 우리 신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안타까움으로 예수님의 육화의 신비를 묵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기쁜 일 중에 하나면서 또 안타깝고 슬픈 일을 하느님은 당신의 여행을 통해 우리에게 선물로 선사하십니다. 그 모든 모습 내가 다 가지고 취하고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그렇게 너희 하느님이 통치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나의 선택은 사람, 육신을 취하고 그리고 너희와 함께 사는 것이었다. 이것이 너희들에게 가장 큰 힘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당신의 신비를 아무렇지 않게 아주 소박하게 그렇게 고백하시는 그 베틀레헴 말구유의 아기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살포시 말씀을 건네십니다. 나 다른 이유로 온 게 아니고 어떤 모습을 취하기에 온 것이 아니고 그저 내 것 조금 내려놓고 너랑 같은 모습으로 너랑 같이 살기 위해 그렇게 너와 함께 하기 위해 내려왔다. 여러 묵상이 이 심오한 구절, 짧은 구절 안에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단 한 가지만 우리 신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셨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사신답니다. 그것을 묵상하고 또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 그 모습 안에 어느 정도의 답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하느님이 내려오신 것처럼 우리 각자도 조금 더 내려가야 한다는 초대의 말씀으로 들립니다. 사람이, 세상이 올라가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건물에 굉장히 흔하게 쓰이는 영어 단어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도 올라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말로 그것을 바꾼다면 뭐 한자어로는 승강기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올라가는 것도 표현하지만 그 기계는 내려가는 역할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그 하느님께서 우리와 같은 모습을 취하시고 우리와 살기 위해 내려오셨다면 나도 나의 삶의 조건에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조금 더 나를 낮출 수 있다. 그리고 또 나의 기도와 나의 도움과 나의 삶의 여정을 함께 나눌 사람들과 그렇게 함께 살 수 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나머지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조금 더 내려가면 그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영광의 신비를 또 우리가 묵상하게 될 것이라. 요한복음 일 장 첫 구절은 우리에게 그렇게 초대를 합니다. 하느님 여행의 동반자인 우리로 지금 이 순간 초대하시는 주님께 찬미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당신 혼자 여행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함께 그 여행에 동반하도록 초대하신다는 것에 또 우리의 희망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성탄 대축일의 이 기쁨이 우리 교구 모든 신자분들의 개인 또 가정 공동체 함께 하시기를 빌면서 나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신 그 하느님의 구원 역사가 나를 통해 또 나의 작은 동반을 통해 또 하느님 더 이상 슬프시지 않도록, 외롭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곁에 함께 있어주고, 그리고 또 그분 조금 따뜻하시도록 아랫목에 모실 수 있는 기쁨이 또 함께하는 이 성탄 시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말씀 함께 들어주시고 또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늘 바라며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